안녕하세요. 살찐 강아지 이금희입니다. 여러분들 잘 지내셨죠? 저는 새해가 시작되면서 지독한 감기 몸살을 앓아서 목도 많이 아팠고 몸도 많이 아팠었는데 날씨가 이렇게 추운 계절에 여러분들도 건강 해치지 않도록 각별히 주의하시기를 부탁드릴게요. 어느 농부네 집에 서로 자기가 잘났다고 잘난 척을 하는 동물들이 살고 있대요. 어떻게 잘난 척을 하는지 우리 한번 들여다볼까요? 닭 쫓던 개 멀뚱멀뚱 소. 어느 농부네 집에 소와 닭 그리고 개가 함께 살았어요. 어느 날 소가 닭을 보며 이렇게 말했지요.
네. 닭아, 우리가 한 집에 오래 살면서 보고도 못 본 채 하며 지내니 예의가 아닌 것 같아. 앞으로는 친하게 지내자. 응?
그거 듣던 좀 반가운 소리야. 앞으로는 친하게 지내자.
그런데 한 가지 궁금한 게 있어.
뭔지 말해봐.
나는 밭도 갈고 무거운 짐도 나르는데 겨우 콩깍지밖에 못 얻어먹는단 말이야. 너는 하루 종일 놀고도 곡식만 먹으니 이게 어찌 된 일이니?
그러자 닭이 거만하게 말했어요. 아니, 그것도 모른단 말이야. 자, 여기 내 머리에 벼슬 보이지? 내가 많이 배워서 얻은 벼슬이야. 그래서 잘 얻어먹는 거 아니겠니? 그때 마침 옆에 있던 개가 코웃음을 치며 말했어요.
허, 참. 나도 서당에서 배울 만큼 배워서 아는 게 많은데 늘 밥 찌꺼기만 얻어먹는단 말이야. 그럼 이건 어떻게 된 거니?
모르시는 말씀. 나는 1년 내내 새벽에 일찍 일어나서 시간을 알려주는데 그게 얼마나 어려운 일인지 알기나 하니? 그러자 개가 지지 않고 소리를 높여 말했지요.
왜? 나도 1년 내내 작은 소리에도 짖어댄다고. 그럼 많이 배운 닭은 내가 멍멍거리는 소리가 무슨 뜻인지 아니?
뜻은 무슨 뜻? 그거야 멍멍거리니까 멍텅구리란 뜻이지.
뭐라고? 닭, 너 이리 와!
개가 쫓아가자 닭은 냉큼 지붕 위로 올라가 버렸어요. 그 모습을 바라보던 소는 안타까워했어요.
아이쿠 저런, 아이쿠 저런.
그 후 소는 멀뚱멀뚱 눈만 꿈뻑거리고 개는 지붕만 쳐다보고 닭은 꼬끼요 소리만 냈다네요. 네, 좀 황당한 이야기였죠. 이렇게 서로 잘난 척을 하는 동물들을 보니까 어떻게 보면 우리 사람들도 가끔 그럴 때가 있잖아요. 서로 도토리 키재기 같은데 서로 자기가 잘났다고 하는 것 말이에요. 이제 설 명절이 얼마 남지 않았어요. 여러분들 가족과 함께 행복한 설 명절 보내시고요. 저는 또 다음 이 시간에 찾아올게요. 감사합니다.